십자가 아래쪽 부분만 남았죠. <laughs> 어, 벌, 아, 벌집을 파괴해서 여왕벌을 taming하라고요? 아, 진짜요? 벌집을 파괴해서 여왕벌을 taming할 수 있다고요? 아, 진짜요? 여태까지 여왕벌 그냥 죽였는데. 아, 여왕벌은 뭘로 taming하나요? 꿀로 taming하나요? 아, 여왕벌을 taming할 수 있, 있다면 정말 좋은 건데요. 한번 해보고 싶네요. 여왕벌을 taming해서 제가 원하는 지역, 어, 원하는 지역이면 여기죠. 여기다가 벌집 달아놓으면 되죠. 여기다가 벌집을 달아놓으면 되죠. 여기 위에다가, 여기 우리 집 있는 데다가 위에다가 벌집 달아놓으면 되죠. 여왕벌 타이, taming은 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참 진짜 별거 다 많네. 아무튼 이 게임은 진짜, 어? 알 나왔다. 알 나왔네요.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을게. 알 나왔네요. 자, 꿀을 가져왔습니다. 꿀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제 음식을 좀 할게요. 야채 케이크 좀 만들게요. 달팽이 죽겠다 이러다가. 달팽이 죽겠네요. 자, 당근 사백 개 가져가고요. 자, 옥수수 다 가져가고, 꿀 가져가고요. 감자 가져가고요. 어, 수액은 제가 챙겨왔고, 그 다음 섬유. 섬유 있나? 섬. 어, 섬유 있네요. 섬유는 있고, 자, 여기로 가서 음식을 넣으면 됩니다. 제 도안은 없지만 그냥 재료만 넣으면 알아서 만들어지더라고요. 자, 어, 수액, 그리고 꿀, 당근, 옥수수, 감자. 오케이, 만들어진다. 양고기, 고품질 생고기, 희귀꽃, 생고기, taming. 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여왕벌 한번 taming하고, 자, 여덟 개 만들었네요. 이제 더 이상 안 만들어지네요. 꿀이 없어서 더 이상 안 만들어집니다. 야, 이거 꿀도 이거 하고 하려면 진짜, 진짜 아주 아기자기하구만. 어, 얘 어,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 얘 뭐하러 왔어? 뭐하러 왔어? 자, 냉장고에 남은 거 넣어주고요. 남은 음식은 냉장고에 넣어줄게요. 자, 옥수수, 그 다음에 이거 하고, 네, 이거 야채 케이크를 일곱 개를 다 넣어줄 겁니다. 달팽이 다 줄게요. 달팽이 이거 굶어 죽겠어요. 달팽이 음식 만드는 게 너무 까다롭습니다. 이거 달팽이 음식 만드는 거 이게 너무 어렵네요. 이거 재료가 너무 괴랄해서, 저 지금 달팽이가 지금 에이치피가 바닥이거든요. 먹을 게 없어서 그래요. 먹을 게 없어서. 어, 일단 네 개. 자, 다섯 개 넣어주고.
자, 너 나랑 같이 사냥 가자. 자, 얘 메고 갈게요. 자, 너 나랑 같이 사냥 가자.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달팽이랑 좀 꼬셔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얘를 좀 타고 갈게요. 어, 누가 이렇게 똥을 싸냐? 자, 얘를 좀 타고 갈게요. 어, 여왕벌도 꼬실 수 있으면 진짜 꼬셔야 돼. 자, 얘 좀 타고 가서 여왕벌을 꼬시는 거 지금 말고 달팽이 한번 꼬셔볼게요. 달팽이. 야채 케이크 제가 한 네 개 가져왔는데 달팽이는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달팽이는 근처에 많이 있어서 뭐니뭐니 해도 제일 확실한 거는 그냥 꼬셔서 손에 들고 오는 게 제일 확실하네요. 위에다 좀 떨어져가지고 얘는 지금 발전기하고 머신 건 이 정도만 설치해놨거든요. 발전기하고 머신 건만 설치해놨는데 여기다도 냉장고 하나 설치? 아니야, 오바야 오바. 여왕벌 taming passive? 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럭셔리님. 자, 일단 달팽이 좀 찾아보죠. 아, 이놈의 달팽이. 달팽이가 왜 필요하냐면 폴리머를 대신 생산해줍니다. 폴리머가 진짜 제작하기 짜증나거든요. 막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그걸 저 혼자 막 제작하고 이러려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릴 거예요. 여기 보급품 떨어지네요. 보라색 보급품? 보라색 보급품은 굳이 내가 챙겨갈 필요가 있을까? 일단 달팽이도 찾아보고. 야, 이러다 동굴 언제 가냐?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러다가. 테크를 일정 수준의 테크를 타면은 거기서 한참을 제가 정체 기간이 지금이 딱 그 시간이네요. 지금이 딱 그 시간인데 어, 여왕벌을 또 기절을 시켜야 되네. 그럼 지금 에이치피가 별로 없어서 지금 하는 건 좀 애매하고요. 어? 또 똥 쌌어? 똥을 쌌는데 왜 똥이 위에 있지? 내 똥인가? 제 똥인가요? 내 똥인가? 똥 굴러간다. <laughs> 어, 진짜 이씨. 자, 달팽이가 있나 좀 보겠습니다. 달팽이는 잘 보일 것 같은데. 일단 달팽이를 만나서도 문제가 달팽이가 한 방에 죽지 않, 않아야 되는데 달팽이가 마취총 데미지가 이거 총도 전설총이라서 마취총 데미지에 뭐 백 정도 들어가는데 그 데미지에 죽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크리티컬 뜨면은 크리가 뜨면 한 삼백 정도 다는데 그 데미지에 죽더라고요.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자, 일단 계속 이동을 하면서 달팽이 찾아볼게요. 달팽이. 달팽이가 이런데 가생이에 많이 있던데. 아우, 진짜 꼬시, 뭐든 꼬시는 게 진짜 일이다. 여기는 <clears throat> 이거 펫을 꼬시는 이유가 처음에는 그냥 간지였거든요. 그냥 처음에는 좀 멋있으라고 꼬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멋있으라고 꼬시는 게 아니라 일꾼입니다. 저의 소중한 일꾼이에요. 와서 자기가 알아서 일을 해주기 때문에 제 알바생이거든요. 알바생. 아, 알바생이라긴 좀 그렇고 아무 임금도 받지 않는 저 노예가 돼주거든요. 노예가. 뭐야? 뭐 있어? 어, 총 쐈네. 일단 여왕벌을 taming 한다 치면은 한번 여왕벌 taming 해볼게요. 한 여기쯤에서 기관총이 도와주니까 여기쯤에서 taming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번 해보죠. 자, 저기 벌집이 보이죠? 저기 벌집이 보이는데 좀 돌려야겠다. 얘를 살짝 돌릴게요. 제이슨 레벨업 안 해도 되지? 자, 얘를 살짝 이렇게 돌려주고, 자, 기관총 사정거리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쏠 겁니다. 어, 그래서 여왕벌이 나오면은 그때는 기관총을 꺼야겠죠? 자, 여기서 야, 맞추기 힘들겠다. 자, 맞았나? 잘 안 맞네. 내려가서 좀 가까이 가서 안 맞았나? 거리가 안 되나? 자, 맞았다. 자, 이제 나올 겁니다. 벌들 나올 거예요. 이게 약간 탄도학이 있어요. 탄도학이 있어서 약간 상탄을, 상조준을, 오조준을 해줘야 됩니다. 오조준을. 자, 팔 번. 오케이. 자, 지금 벌들 오네요. 오케이. 좋아. 아, 쏴주네요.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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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쏴줘, 쏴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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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왜, 왜 못 쏴? 왜 한 대도 못 맞추지? 야, 총알 없어? 총알 많이 넣어놨는데? 많이 넣어져 있는데요. 왜 못 맞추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다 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슬슬 벌집이 파괴될 겁니다. 벌집이 파괴가 되면은, 어, 여왕벌이 나올 거예요. 어, 개구리 특공대요? 저기서 사냥 중입니다. 오케이. 자, 이거 벌집 언제 부셔지나 이러다가. 이렇게 해서 부셔, 언제 부셔지니 이거. 오케이. 많이 온다. 다 부셔졌나 본데? 여왕벌 나왔나? 저 망원경 어딨어 나. 아니 근데 벌집 아직 천팔백구십이 데미지 많이 남아있네요. 애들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죽네. 벌들이 밖에 나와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죽네요. 이제 너 죽어야지, 그치? 다 알아서 죽네요. 호호, 신기하네. 총 쏴 그냥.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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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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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아마도 벌집이 망가지면 그때 여왕벌이 나올 것 같아요.
오케이, 거의 벌집 끝났겠는데 이제? 삼백삼십오, 이제 끝났네요. 이제 여왕벌 나올 겁니다. 여왕벌이 나오니까 어... 어떻게 할까? 일단 밖에 나온 애들 다 정리가 돼야겠죠? 자, 벌도 꼬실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좀 신기하네요. 자, 벌집 데미지 삼백삼십오 남았고요. 아직 여왕벌은 안 나온 것 같아요. 자, 애들은 다 나온 애들은 죽겠죠? 자, 조금 기다리고. 밖에 나와 있으면 벌들은 죽어버리네. 아... 마취총으로 기절을 시켜야겠는데? 자, 온다. 자, 벌떼 오네요. 자, 일단 벌 다 잡아주고. 지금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지금까지는 편하게 잡고 있는데 여왕벌이 오면은 그때부터는 저걸 꺼야 됩니다. 꺼줘야겠죠? 일단 나 밥, 밥 하나 먹어야겠다. 자, 밥 좀 먹어주고. 이제 꺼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박살 날 거거든요? 이제 벌집이 박살 나고 여왕벌이 나올 것 같아요. 오케이, 여왕벌 나왔다. 나왔네요. 저기 나왔네요. 어디 갔어, 여왕벌? 어어어어. 많이 맞았다. 아, 진짜, 씨. 여왕벌 어디 갔지? 어, 이, 여왕벌 어디 갔나요? 이게 뭐야, 이거. 아, 기절 타이밍 아니라고요? 방금 여왕벌 나왔는데 어디 갔나요? 사라졌다.
여왕벌 사, 사라졌어요. 아, 나 뭐야 이거. 어디 갔지? 도망갔나 보네. 여왕벌이 나오면 도망가나 보네요. 아이, 아까 여기 아래로 떨어졌는데. 이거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아까 여기 아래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벌들이 이렇게 막 지켜주면서 아래로 내려왔었는데 여기 아래에 어딘가에 있는 거 아닐까? 없네. 없네요. 아이 참. 아이, 좀 되나 했더니 안 됐네. 자, 여기 벌집을 한번 해보죠. 여기 벌집. 아까 바주카는 다 놓고 왔지. 아이, 바주카는 가져올걸. 아, 네, 한번 볼게요. 이게 벌꿀을 집에서 만약에 재배가 가능하다면 대박 좋은 거긴 한데 되게 편리하거든요. 희귀꽃, 생고기, 생고기도 먹네. 생고기를 제일 낫네. 탑승이 불가능. 어, 교배 불가능. 음, 서식지. 어떻게 taming 하는지는 직접 해봐야 알겠네요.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좀 거리가 멀어지면 죽네. 어, 그래? 얘는 안 죽네? 자, 오케이. 자, 지금까지는 뭐 그닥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는데? 후레쉬 좀 켜봐. 오케이. 어, 저 여왕벌 나왔다. 이거 여왕벌 아닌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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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계속 일 번을 낳는구나. 여왕벌을 쫓아가야 되네.
일벌이 계속 나와서 공격을 하네요, 저를. 따라가, 따라가서 일단 밥 먹여. 밥이 안 먹여지는데? 계속 쫓아가야 돼? <laughs> 야, 일벌이 계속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아, 또 맞았다. 얘 또 어디 갔어? 이쪽으로 갔는데? 저기 있다. 아, 근데 벌이 계속 나와서 <laughs> 이거 이거 진짜 마취시키는 거 아닌 거 맞아요? 근처에 가면 떠야 되는데 안 떠요. 안 뜹니다. 안 떠요, 안 떠, 안 떠. 안 떠요. 이거 마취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마취시켜 볼게요. 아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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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한번 마취시켜 볼게요. 이거 이런 식이라면 이거 꼬실 수가 없거든요? 어, 죽었어. 아, 죽어버렸어. 아, 죽어버렸네요. 레벨 일이야? 아, 나 짜증나게 진짜. 아, 죽어버렸네. 어쨌든 죽었습니다. 가까이 제가 고기를 지금 영 번에다 들고 들어갔는데, 어, 안 뜨네요. 먹이는 게 안 떴습니다. 먹이는 게 안 떠서 그냥 제가 독침을 쌌는데 독침 한 발에 죽어버렸어요. 독침 한 발에 죽어버렸습니다. 어? 여기 여왕벌 또 있네? 여기 또 있네, 또 있네. 여기 아까 그놈인가 보다. 얘 좀 몇 렙인가 좀 보죠.
몇 렙이야? 일 렙이네. 일 렙, 어? 저기, 저기 한 번에 찾는 게 다 있네. 웬일이래? 이게 웬일, 이게 몇 일이래? 저기 달팽이도 있습니다. 달팽이 몇 렙이야? 아, 저거 기절시켜주면 참 좋은데. 어어어어? 달팽이가 안 죽을지 모르겠네요. 달팽이도 이게 잘 죽어가지고 사 레벨짜리인데 이거 죽겠는데? 뚜껑에다 맞출까? 오케이, 기절했다. 자, 오케이, 기절했네요. 다행이다. 안 죽었네요. 어, 자, 케이크. 자, 넣어주고요. 자, 쟤는 아, 또 죽었어. 아, 또 죽어버렸네요. 아, 너무 잘 죽는데? 달팽이만 하나 채집해 가죠. 네, 거의 아이언맨처럼 옷을 바꾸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네, 보면 금방 죽습니다. 금방 죽더라고요. 자, 일단 밥 먹어주고. 이거 레벨이 일인 거 보면은 진짜 기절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근처로 가면 뭐 먹이는, 먹이는 게 안 뜨거든요. 뭘 먹이는 게 안 떠요. 그래서 좀 저희 조련 중인데 왜, 왜 안 되지? 야채 케이크 넣어줬는데요. 왜 안 먹지? 지금 배가 안 고픈가? 한 대 때려야 되나? 좀 몽둥이로 좀 두드려 팰게요. 몽둥이로 좀 패야지. 이게 좀 위험해가지고 입원했다가. 어! 어! 아! 아, 죽어버리냐, 몽둥이 한 대로. 아, 진짜. 아, 진짜 신경질 나네, 진짜. 아, 진짜 안 풀리네. 오늘도 또 이런 면에서 안 풀리네요. 몽둥이 한 대로 죽어버리면 어떡하냐. 어? 어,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야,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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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짜, 자식아, 임마. 이제 잡아주고.
그리고 제가 저 녀석을 한번 꼬시고 싶습니다. 저 디멜로포돈이라고, 저 녀석 아니면은 그거 있잖아요. 그 뭐지? 키틴 조각 먹는 거? 시조새. 시조새랑 저, 시조새나 저 녀석을 좀 키우면은 동굴 안에서 되게 좋지 않을까요? 제 생각입니다만. 왜냐면 동굴 안이 되게 협소한데 늑대보다 더 쟤네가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잘 키운 시조새 늑대 안 부럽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아무튼 진짜 생각 많이 했습니다. 생각 많이 했는데 생각만 했어요. 생각만. 한 건 없는데 생각만 했어요. 생각만. 자, 일단 여기 가서, 자, 저기 벌집이 있는데 저 벌집에서도 지금 여왕벌을 꺼내볼게요. 여왕벌을 꺼내서 우리 다 함께 한번 연구해 봅시다. 과연 여왕벌을 어떻게 하면 꼬실 수 있을까? 이게 뭐야 이거? 로크웰? 카르노타우루스? 아, 내가 죽였던 애구나. 자, 여기쯤에서 좀 올라갈 수 없나? 여기서 숨어서 쏘면은 아마 내가 여기 있는 거 모를 텐데. 아, 안 되네. 시, 어? 야, 누가 똥을 싸... 야, 너 어깨에서 똥 싸지 마, 임마! 약간 상조준 해야 되나? 어, 약간 오조준 해야 되네. 위, 위쪽으로. 자, 좀 기다려서 이번엔 여왕벌 한번 꼬셔보죠. 정확하게 어떤 조건으로 꼬시는지 지금, 어, 자, 자, 벌. 벌한테는 쏘이면 안 됩니다. 에이치피가 지속적으로 달기 때문에 쏘이면은 좀 위험하더라고요. 저 아까 죽었었습니다. 자, 애들 오네요. 야, 이 자식아, 임마. 어휴, 많다, 많다. 자, 이제 벌집에 에이치피가 몇 남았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자, 한번 볼게요. 천팔백팔십칠, 아직 많이 남았네. 아, 여왕벌을 진짜 어떻게 꼬시는 거지? 한번 계속 도전해 볼게요. 집에다 벌집 설치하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아, 총알이 없다.
어, 벌집 간 거 같은데? 자, 이제 조금 남았네요. 조금. 에이치피 천이백육. 천이백육. 아, 어떤 조건일까요? 꽃으로 taming 가능하다고요? 제가 꽃이 없어서 안 된 겁니까, 그러면? 아, 여왕벌이 땅에 내려가야 먹이 주기가 가능하다고요? 아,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케찰을 데려와야 되나? 케찰을 일단 데려올게요. 케찰을 데려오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하나하나 진짜 소소한 것들이 진짜 시간 많이 걸리네. 일단 케찰 데리고 가서 케찰로 여왕벌을 좀 쫓아다니죠. 제가 공중에서 쫓아다니면은 조금 덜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케찰. 자, 얘는 행동명령에서 저항 안 하면 되겠죠. 자, 어디야? 아까 내가 부수던 게 어떤 거지? 아우, 눈부셔. 아까 내가 부수던 거 어딨어? 아, 그냥 여기 앞에 있는 거 부수자. 자,